제주 여행을 다녀와서 했던 다꾸를 몰아보려고 합니다. 이 다이어리는 친구에게 선물 받은 건데 이게 유럽에서 여행 다녀오신 분이 선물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내용은 지금 20년도에 맞춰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위클리도 있고 메모할 수 있는 다양한 이렇게 먼슬리도 있고 그런데 지금 현재랑 맞지 않아서 제가 그 배경지를 붙여서 사용하거나 빈 공간은 그냥 사용했어요. 그래서 가기 전에 미리 배경지를 하늘색 컨셉으로 맞춰놓고 가져갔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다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 원래 10다꾸라고 뭐뭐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했던 거를 여기다 담고 싶어서 만들었던 건데 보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여행 가고 싶은 거, 쉬고 싶다, 알고 싶다, 떠나고 싶다 이런 컨셉으로 꾸며놨었던 수첩인데 여기서부터가 제주도 여행 다꾸예요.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다 티켓을 하기 때문에 종이 티켓은 없고 이 핸드폰으로 했던 화면을 출력해서 여기다 붙였는데 위에 정보를 가릴 겸 스티커들을 붙였더니 내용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요만큼이 티켓이고 그래서 여기 제주도에서 사왔던 스티커들과 우표 스탬프 스티커를 겹쳐서 막 붙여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라벨지 출력해서 한번 작게 붙여봤고 여기 리필 용지를 사지 않아서 아직 하얀색밖에 출력이 안 되는데 이거 가져갔어가지고 나 홀로 제주 여행 이렇게만 해서 뽑아서 붙여봤어요. 제주도 모양의 <laughs> 종이를 붙여서 이렇게 그림을 중간중간 그렸었는데 이렇게 반을 잘라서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가려고 했었던 그 포인트를 표시해두고 가려고 했었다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꾸미는 데만 사용을 했고 여기 사용했던 그 렌터카 회사 위치에다 붙여줬고 <laughs> 여기 이거 원래 캐리어에 붙이는 용으로 팔았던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줬어요. 저 이거 그 스티커 비닐에 붙여 있었던 거 스크랩했고 여기도 다 우표 스티커 컨셉으로 다 여기다 붙여줬어요. 그리고 여기 이 제주귤이 떡메를 붙여서 여기 파도 스티커 붙인 다음에 이렇게 써줬고, 이렇게 중간중간 사온 아이템들을 붙인 후에 이 데일리라이크 곰들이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제주도를 중심으로 <laughs> 이렇게 배치를 해줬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제가 묵었던 숙소 명함을 예뻐서 여기다 스크랩해서 붙여줬습니다. 이 밑에 원래 바다 무늬의 배경지를 깔았었는데 제가 너무 많이 붙이다 보니까 이 배경지는 보이지 않지만 여기 조개 무늬가 살짝 보이고 여기 물방울들도 보이는데 예쁜 <laughs> 배경지였는데 조개 무늬가 간간히 보이지만 잘 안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꾸며줬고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이제 이 하늘색에 하얀색 땡땡이 무늬가 있는 종이를 붙인 페이지인데 좀 여백을 남기고 싶어서 꾸몄던 페이지인데 역시나 꽉 차버렸는데 이 그때 메모패드에서 뜯은 거 이렇게 3개 붙여서 글씨 써줬고, 사진 찍은 것 중에 몇 개만 뽑아서 붙인 후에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이거 디스펜서 가져갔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던 거 이런 거 붙여줬고, 너무 예쁜 그림이 있어서 하르방이랑 이런 한라산 이런 동백꽃 같은 거 너무 귀엽게 그려진 컷이 있어서 인화해서 붙였고, 그다음에 그 다이소 알스 가져갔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샀던 이 동백꽃이랑 귤나무 이런 스티커들 여기다 간간히 붙여줬고요. 야자 해녀까지 여기 이렇게 세모 세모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를 밑에다 심심해서 좀 깔아서 붙여줬어요. 이렇게 라벨 스티커를 이렇게 활용해서 붙였고, 이거 원래 시스터가 SI인데 바다를 너무 좋아해서 그 친한 동생이 시스터라는 별명을 불러줬었거든요. 그래서 재미있게 시스터라고 써봤습니다. 이 바다 사진을 해서. 그래서 이건 별이 아니라 불가사리 스티커인데 여기 이 조개랑 같이 들어있었어서 이 바다 모래사장에 있는 것처럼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그 상자를 오려서 스크랩한 거고, 함덕 해수욕장 모습인데 원래 더 예뻤는데 출력하니까 색깔이 예쁘게 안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하울 영상 올렸었는데 헬로 제주랑 여름문구사, 아코제주에서 샀던 그런 영수증을 스크랩을 해줬고 스티커들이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 붙여줬고 이렇게 사진 인증샷들을 이렇게 붙여줬고 이제 다이소 confetti랑 알스랑 원형 스티커랑 이 무늬 들어간 원형 스티커도 다 다이소 스티커예요. 그리고 아까 스크랩했던 그 마스킹 테이프도 한번 사용해봤고 여기가 이제 땡땡이 무늬 잔 물결 무늬잖아요. 물방울 무늬. 그래서 여기 동글동글하게 색깔 맞춰서 몇 개씩 더 붙여줬어요. 너무 밋밋해서. 그리고 여기 데일리 라이크 아이들 몇 개 붙여줬습니다. 이 에뚜알의 세피공방 메모지를 가져갔어서 붙여주고 꾸며서 기록을 했어요. 이 페이지는 이렇게 꾸몄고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름문구사랑 이 다꾸템 샀던 아이들 스크랩 한 건데 이 밑에 깔아준 종이는 지금 이 4.3 제주 리멤버 광고하는 그런 팜플렛이었는데 이 그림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만큼 잘라서 붙이고 제주랑 리멤버까지만 잘라서 붙였고요. 그리고 뒷면에 이렇게 지도가 있었는데 여름문구사 위치를 있는 부분만 잘라서 붙이고 여기 스티커로 붙여줬어요. 그 간간이 들어있던 그 컷들은 이렇게 잘라서 붙여줬고 일관성 있게 붙여줬습니다. 거기서 사온 아이템을 좀 많이 써보려고 해서 이 알스들은 다 거기서 사온 거로 했고 여기 귀여운 아이들도 사온 아이들 다 이렇게 중간중간 붙여줬어요. 그래서 여기 그 마지막에 포장해 주실 때 여름문구사 봉투에 있던 수박도 잘 잘라서 여기 붙이고 나서 이 부분을 여기다 붙여줬고 여기서 받은 이모님이 발행하신 4월호 여름문구사를 이렇게 스크랩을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메모패드를 사서 여기 메모패드 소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잘라서 붙이고 제가 가져갔던 인물 만화 스티커 붙여줬고 이 아코제주는 이 고양이랑 강아지 모양이 있어서 이 고양이 스티커를 같이 붙여줬고요. 마스킹 테이프 스크랩했고 여기는 헬로제주 주소, 아코제주 주소랑 제 이야기들 써줬고요.
다꾸템 구매 여행 내용을 이 두 페이지에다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스크랩도 하고 이렇게 스티커로 꾸며보기도 하고 패턴을 붙여보기도 하고 이 팜플렛을 잘라서 활용해보기도 하고 다양한 시도를 해봤어요. 그리고 여기 라인으로 들어있는 이 아이는 이 라벨 스티커 테두리 부분, 남은 <laughs> 부분인데 잘라서 라인처럼 붙여줬어요. 그리고 이 스티커를 자르고 남은 그 테두리 부분도 이렇게 잘라서 사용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안에 이렇게 텅 빈 세모들은 이걸 떼어내고 난 테두리 부분을 자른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폴라로이드 컨셉으로 해보려고 꾸몄던 건데 이 색종이들이거든요. 다이소에서 산 컬러 색종이에다가 이거는 그 스티커 뒷대지에 이런 그림이 있어가지고 약간 사진처럼 붙여서 테두리를 그려줬고 이 다이소 말쓰들로 글씨를 조금씩 써줬어요. 이것도 팜플렛이 있는데 꽃피는 곳을 이렇게 관광 안내지처럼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그림만 오리고 붙여줬고요. 이거는 제가 하울에서 빠뜨렸던 건데 이 제주 동백이라는, 저는 이 아이들이 옷을 다 다른 걸 입은 줄 알았더니 얘네는 제주 귤이었고 얘는 동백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스크랩 할 겸 여기 제가 했던 거를 제주도 컨셉으로 폴라로이드처럼 꾸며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바다 본 거를 얘기하는 거고, 이건 꽃 풍경을 얘기하고 싶었던 거고, 이거는 그 하울 문구 쇼핑한 거 뭐 샀는지 그런 거 사진처럼 남기고 싶었던 거고, 마지막으로 맛있는 음식 그렇게 붙여주고 나머지는 그 샀던 제주 스티커들을 하고 또 이 다이소 컨페티들로 꾸며줬습니다. 사실 이 배경지에 붙여놓은 이 꽃, 파란색 꽃과 리본으로는 잘 안 어울릴 것 같았는데 그래서 여기 파란색 색종이 활용했고, 너무 다 파란색으로 하면 예쁘지 않을 것 같아서 빨강 연두를 섞어줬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사진을 좀 인화해서 잘라 붙인 건데 숙소에 대한 스크랩을 하고 싶었는데 여기는 이 앞에 사용했던 이 배경지랑 똑같지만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배경지를 붙여갔던 거라 이 마스킹 테이프로 우선 핑크랑 빨간색으로 테두리처럼 그려줬고 이 숙소의 사진들 이 프론트랑 굉장히 작은 방이었어요. 그런데 1인 숙소로는 괜찮은 것 같아서 처음 가봤는데 깔끔하고 TV도 없고 조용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혼자지만 이렇게 <laughs> 데일리 라이크 아이들은 여러 개 붙여줬고 여기 이 침대 하얀색 이불이 깔려있는 이곳에서 제가 하울 영상을 이렇게 삼각대를 끌어안고 <laughs> 촬영을 해서 편집해서 올린 그 장소예요. 플레이스 캠프라는 곳에서 쉬었던 그 호수도 숫자로 붙여줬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페이지는 먹었던 것들 이제 스크랩을 하고 싶었는데 우선 그 맥주 처음으로 먹어본 이 한 맥주랑 요거는 무알콜 맥주였는데 처음 보는 거라서 한번 먹어봤는데 맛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 먹는 데일리 라이크 스티커들 여기 붙여줬고 요 밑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두 장을 떡매를 여기도 핑크색, 하늘색, 아니 파란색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원래 밑으로 붙여서 보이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 꽉 붙여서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여기도 연두색의 흰 줄, 연두색의 핑크색 줄 이렇게 체크처럼 되어 있는 떡매를 붙이고 난 후에 그 위에 사진, 천혜향 사진, 맥주 사진 붙였고 한 끼만 제대로 먹었는데 요누이라는 식당에 가서 이렇게 전복 돌솥밥을 먹어서 이거 스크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는 이런 데일리 라이크 스티커를 한 번 더 붙여줬고요. confetti도 역시 색깔 맞춰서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썰렁해서 야미라고 붙여줬어요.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인데 이거 아까 그 제주 귤이 아이들 뒷모습 뒷대지에 있던 거 여기다 이렇게 붙여줬고 요거는 제가 한번 영상으로 알려드리려고 했었던 건데 여기에 먼저 사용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손잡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당기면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네 번째. 그래서 이렇게 바닷속 작은 스티커들 꾸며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르방도 귀엽고.
다음에 요거 카드 만드는 방법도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제가 샀던 그 마스킹 테이프를 밑에 배경처럼 깔아줬고 라벨 스티커로 꾸며주고, 이거는 그 숙소 카드키가 들어있던 건데 여기다 붙여서 여기 클립을 스크랩처럼 여기다가 끼워놨어요. 마스킹 테이프 상자 오려 붙인 거고, 숙소 안내문을 여기 이렇게 조금씩 잘라가지고 요 옆에 붙어있던 아이들을 잘라서 스크랩하고 명함이랑 이렇게 스티커, 네, 여기 안에 들어있던 쿠폰인데 이거는 거기 맥주 마시러 가지 않아서 그냥 뒷부분에 있던 그림만 잘라서 붙여줬어요. 이렇게 다이어리 용품들 구경도 하고 또 조용한 숙소에서 감사히 쉬고 이렇게 제가 하고 싶어하는 다꾸도 할 수 있었던 시간이라 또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하는 그런 부담감을 조금 휴식을 취하면서 즐겁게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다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도 다꾸를 조금 했었고, 이렇게 스크랩하는 거는 이렇게 사진 인화해서 붙이는 정도는 거기서 했다가 여기부터는 집에 와서 제가 그 여행 떠올리면서 한번 정리하면서 꾸며본 다이어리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여러분들도 재미있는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이렇게 다이어리를 꾸미면서 좀 힐링하셨으면 좋겠고, 저의 여행과 이 다이어리 꾸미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도 잠깐이나마 쉬는 휴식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